보면은 갈증이 해소될 것 같은데요?
무슨 의미죠?
아, 예쁘다고요? 혹시 공복이세요?
예.
그러면 혼자 여기 하시길 바랍니다.
아, 괜찮은데? 괜찮아요. 아직은 멀쩡해요. 문제 없어요. 설마 내가 뭐 공복이라고 뭐 예민해서 피해를 줄까 봐 그런 건가요?
정답입니다.
또 오늘 효진이의 제가 TMI를 얘기해 주자면은 어제
잘 얘기해. 응.
냉모미를 먹고 지금까지 한 끼도 안 먹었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.
한 끼도 안 먹었다. 야.
공복을 오래 유지했다.
와.
아니요, 아까 먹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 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 22시간 공복이라는 얘기를 이렇게 자기가 뭐 계속 얘기하고 다니시는.
자기 입으로.
어제 3시에 먹고 오늘 2시에 먹었잖아요.
그러면요?
그 22시간 맞지 않아요?
그 몇 시간이에요?
12시간.
계산해봐요.
12시간.
낮에서 다시 낮이 되는데 12시간밖에 안 지나요.
그죠?
23시간.
22시간이죠.
응. 22시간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지금 그래서 공복입니다.
하고 싶은 얘기가
그래서 때문에 예민하기 때문에
결론은 뭐냐고? 결론은 뭐야? 지금 밥 먹으라고 불러오러 온 것 같은데.
결론은 이제 또 어제 먹은 효진이 냉모미를 또 추천합니다. 여름 별미 음식.
아, 그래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네, 그래서 얘기하고 있는
갑자기 뜬금없이 얘기하면 내가 당황스럽게.
그래요. 저 큰일 날 뻔했잖아요. 지금 공복이란 말이에요.
당황을 굉장히. 밥 안 먹고 다이어트 한다고 했는데 왜 밥을 많이 먹어?
내 맘이야.
잠시만 좀 떨어졌을게. 맞을 수도 있어.
음식 얘기 나오면 예민해질 때가 있는데 먹을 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키키.
음식 얘기 나오면은 먹고 싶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는데 못 먹으니까 짜증이 나. 근데 먹어. 그래서 먹으면 기분이 또 좋아져. 기분이 왔다 갔다 해, 그러니까.
아, 지금 혹시 배고프세요? 아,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지금 배고픔 지금
발령됐어요. 배고픕니다.
왜 항상 주문할 땐 안 시키고 음식 오면 같이 먹어도 되냐? 라고 물어봐.
음식이 없을 땐 먹고 싶지 않아. 근데 음식이 내 눈앞에 있으면 먹고 싶어. 뭔 기분인지 아니? 무슨 기분인지 알아?
아니, 저는 잘 모르겠어요.
알아요.
알지?
알아요.
그래. 깜짝아.
나 손이 막 떨려. 막 밥을 못 먹어서. 그래서 우리 리더 효진을 위해서 간식을 준비했어요. 왜냐면 공복이기 때문에 큰일 날 수 있는 상황을 대비해서 저희가 프렌치
프렌.
아무튼 푸파요?
네, 그 딸기잼이 발라져 있는 과자를 준비했어요.
아니 손이 너무 떨린데요? 이거 막 엄청 막 그 뭐라 그래?
근데 너 빨리 저거 딸기잼 과자 수혈해 빨리.
네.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. 죄송해요.
신기하다, 건강해요.
네. 되게 아, 네, 죄송합니다.
책상을 흔들지 말아주세요.
예. 프렌치프라이 먹었어요?
아, 먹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
나 진짜 나 이거 물감밖에 안 움직여가지고.
아, 흔들지 마.
나 진짜 가만히, 나 이거 진짜 가만히 이거 밖에 안 움직였어.
오케이.
아이 참. 큰일 나겠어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